이재명 후보가 연일 눈물쇼와 큰절 연기, back hug 연출로 민주당의 단골 전략인 감성팔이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이미지 변화가 필요하다는 여론을 적극 수용하여 이번에는 흑발로 바꿔 염색까지 하였습니다. 보도된 바에 의하면 경선 때 이미지 컨설팅에만 팔천육백만 원을 썼다고 합니다. 여론조사 정치 컨설팅에도 삼억 팔천만 원을 썼답니다. 대통령 이미지 만들기를 위해서 외모와 의상에 상당한 투자를 한 모양입니다. 공교롭게도 어제 또 다른 보도에서는 청와대가 자체 여론조사를 위해 지난 사 년간 오십육억 원의 국민 혈세를 지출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정책에 대한 여론 파악이라면서도 보안사항이라며 조사 내역을 공개하고 있지 않으니 여론몰이에 악용한 것이 아닌지 알 길이 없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새로운 민주당, 이재명의 민주당을 운운하면서 마치 새로운 사람이라도 된 것처럼 포장하면서 위장쇼를 벌이고 있습니다마는 국민들은 속지 않을 것입니다. 이재명 후보의 영국은 단지 대장동 늪에서 빠져나가기 위한 대장동 탈출 작전일 뿐이며 문재인 정권 심판 민심으로부터 도망가기 위한 문재인 정권 탈출 작전일 뿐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문재인 정권의 계승자입니다. 아무리 선긋기를 해봐도 연장선상에 불과합니다. 이재명 후보는 대장동 사건의 핵심입니다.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대장동 늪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이 속임수일 뿐이라는 사실을 우리 국민들은 다 알고 계십니다. 생각과 행동이 바르고 젊어야지 얼굴 머리색만 이미지 메이킹한다고 거기에 국민들이 속지 않을 것입니다. 겉포장에 속아 그 속을 몰라볼 국민들이 아닙니다. 이미지 메이킹만 하지 말고 인성과 성품부터 메이킹하시기를 바랍니다.